이재명 대통령의 경제 책사로 불렸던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이 갑자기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왜일까요? 지금부터 그 이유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이 임기를 육 개월 남기고 이제 할 일은 다 했다며 자리를 내려놓았습니다. 하지만 정치권 해석은 엇갈리는데요. 국민의힘은 부동산 투기 의혹을 피하려는 것 아니냐며 공세를 폈고, 민주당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예정된 사임이라며 선을 그었는데요. 이 원장은 과거 서울 강남과 영등포 등 재개발 지역에 아파트와 상가를 다수 보유했고, 이천오 년엔 중학생, 초등학생이던 두 아들에게 영등포 상가를 증여해 열 배 가까이 오른 부동산 시세 차익을 얻은 사실이 드러난 바 있습니다. 또 분당 상가를 현물 출자해 가족이 함께 지분을 나눈 법인을 설립했는데요. 전문가들은 이런 가족 법인 구조가 세금 절감, 증여세 회피, 자산 노출 최소화 효과를 노린 방식이라고 지적합니다. 이 원장은 이재명 대통령의 사십 년 지기로 정권 출범 뒤 인수위격인 국정기획위원장을 맡으며 부동산 정책을 총괄했던 인물이죠. 이재명 대통령의 오랜 측근이자 경제 멘토인 이한주 원장의 사퇴. 단순한 인사 조정일까요? 아니면 부동산 리스크를 피한 선제 퇴진일까요?